자기가 원하는 진로 방향이 자기 학과와 맞는다면 공학인증 프로그램을 따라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에너지자원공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이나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는 창의연구 커넥트 정보대회에서 이제 장려상을 수상하였고, 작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공학인증에서 실시했던 전국 포트폴리오 대회에서 은상을 수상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사 학년 막학기여서 이번에 전공 과목은 토양 및 수질 관리와 관련해서 들었고, 저는 지금 학부 연구생으로서 실험방 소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소와 관련된 논문 작업을 거의 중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공학 인증을 따라간다고 하면은 학과에서 정해진 프로그램들이 많기 때문에 어려운 수강 신청하면서 겪는 어려움들은 저희는 겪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학과 전공만 들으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게 수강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공학인증의 대다수 프로그램은 설계 과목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 과목을 사 년 동안 들으면서 제가 직접 작성하는 보고서 능력이라든지 이제 글을 쓰는 능력이 조금 향상되었음을 많이 느꼈습니다. 대부분 이제 보고서는 학기마다 조별로 정해져서 이뤄지기 때문에 거의 다 팀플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업 같은 데 저희가 입사하게 되면은 팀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이제 회의를 통해서 무언가를 이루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설계 과정이 아마 입사했을 때 저희 역량의 기반이 되는 프로그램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양 과목 이런 게 이제 조금 더 많이 완화되기는 했는데, 전공 과목에서도 저희가 이수할 수 있는 과목의 선택이 폭이 조금 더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공학 인증 프로그램을 따라간다면 이제 전공 과목 선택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덜하니까 자기가 원하는 진로 방향이 자기 학과와 맞는다면 공학인증 프로그램을 따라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공학인증에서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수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제공되고 있으니 자기 주도적으로 직접 많이 알아봄으로써 그런 대회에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